지금 말씀드린 대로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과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을 잘 구분해 주시면 되고요. 3번은 스포츠 운동 심리학입니다. 아까 1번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을 얘기할 때 스포츠 심리를 스포츠 운동 심리학이라고도 표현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이 점점 스포츠 운동 심리학이란 용어로 자리 잡혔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스포츠 상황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한 운동 상황에서의 심리적인 측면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 범위가 확대됐다고 보면 되는데요. 건강을 위한 운동에도 밑줄을 쳐주세요. 선수가 아닌 일반인들의 스포츠 활동에 대한 지속적인 참여와 참여로부터 얻어지는 신체적, 심리적 건강에 관심을 갖는 영역이다. 일반인에도 밑줄을 쳐주시고요. 외국의 경우 최근에는 스포츠 심리학이라는 용어보다는 스포츠 운동 심리학이라는 용어가 더 자주 쓰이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런 경향을 따르고 있다. 연구 목표를 보시면요. 아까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에 나왔던 설명이랑 비슷합니다. 심리적 요인이 스포츠와 운동 수행에 미치는 영향을 보고요. 스포츠와 운동 참가가 개인의 심리에 미치는 영향을 봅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상세히 보시면요. 괄호하고 써있는 독립변인이라는 건요. 다른 변인에 영향을 주는 변인이고요. 종속 변인이라는 건 다른 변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변인입니다. 영향을 주는 게 독립변인, 영향을 받는 게 종속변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심리적 요인을 A라고 하고 스포츠와 운동 수행을 B라고 했을 때 연구 목표 첫 번째는 A에서 B로 영향을 주는 부분을 보는 겁니다. 예시를 보시면 심리적 요인이 A라고 했죠. 여기서의 심리적 요인은 불안인 거고요. 축구 페널티킥 성공률은 스포츠와 운동 수행으로서 B가 되는 부분입니다. 불안은 A, 축구 페널티킥 성공률은 B라고 보시면 되고 A가 B에 미치는 영향을 보는 부분이고요. 자신감의 수준이 아동의 수영학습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자신감이라고 하는 부분이 심리적 요인으로서 A인 거고요. 아동의 수영학습이 B로서 스포츠와 운동 수행입니다. 그 밑에 줄에도 성공, 실패의 경험이 심리적 요인으로서 A가 되는 거고요. 골프 퍼팅 학습이 스포츠와 운동 수행으로서 B가 됩니다. 연구 목표 첫 번째는 A가 B에 미치는 영향을 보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스포츠와 운동 참가가 개인의 심리에 미치는 영향을 봅니다. 아까 스포츠와 운동 수행은 B라고 했고요. 개인의 심리는 심리적 요인을 얘기하는 거고 이게 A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연구 목표 두 번째는 B가 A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는 거예요. 예시를 한번 보시면 태권도 수련 참가라는 거는 스포츠와 운동이죠. 그러다 보니까 B가 되는 거고요.
아동의 성격 발달이 심리적 요인으로서 A가 되겠죠. 태권도 수련 참가는 아동의 성격 발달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는 B에서 A로 미치는 영향을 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예시를 하나 말씀드리면요. 응집력이 팀 성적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라고 하면은 연구 목표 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응집력이 팀 성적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그러면 첫 번째겠죠. 응집력이라고 하는 건 심리적 요인, 팀 성적이라고 하는 건 스포츠와 운동 수행으로서 B이기 때문에 A가 B에 미치는 영향을 보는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등산이 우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등산이 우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이렇게 하면 등산이라고 하는 건 스포츠와 운동 참가다 보니까 B가 되는 거고 우울이라고 하는 건 심리적 요인으로서 A가 되죠. B가 A에 미치는 영향으로서 연구 목표 두 번째에 해당한다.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심리적 요인이 운동 수행에 미치는 영향, 운동 수행이 심리에 미치는 영향, 이러한 부분을 보는 학문이 스포츠 심리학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발전 방향 보시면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에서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으로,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에서 스포츠 운동 심리학으로 점점 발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스포츠 심리학의 의미에서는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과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을 구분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했고요. 그 기준이 1980년대라는 거, 그리고 특히나 중요한 부분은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은 스포츠 심리뿐만 아니라 운동 제어, 운동 학습, 운동 발달이 포함됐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은 오직 스포츠 심리만을 포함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동 제어, 운동학습, 운동 발달은 기능적 생태적 원리를 포괄하고 자연과학적 특성이 강했다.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에서는 사회심리학적 배경이 강했다. 이러한 부분들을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스포츠 심리학의 역사입니다. 스포츠 심리학 혹은 스포츠 운동 심리학의 발전 과정이 먼저 나와 있고요. 역사 부분은 제가 간단하게만 넣어놨습니다. 시기는 고대 그리스, 태동기, 창립기, 정착기, 도약기, 번영기로 나눌 수 있고요. 구분하는 기준도 학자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조금 챙겨보실 부분은 태동기의 노먼 트리플릿입니다. 노먼 트리플릿은 최초 연구가로서 사회적 촉진 현상을 연구했습니다. 사이클을 타는 경우에 혼자 탈 때보다 여럿이 타면은 더 수행력이 좋아지더라. 수행을 각자 하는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 했을 때 더 수행이 좋아지더라. 이러한 부분을 연구한 학자고요.
참고로 학자 한 명만 더 말씀드리면 1919년부터 스포츠 심리학을 체계적으로 연구한 학자가 있습니다. 미국의 콜먼 그리피스고요. 북미 스포츠 심리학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사람인데요. 1920년대 당시에도 프로팀의 심리 컨설턴트를 할 정도로 스포츠 심리학을 체계적으로 연구한 사람이 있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창립기와 정착기의 내용이 들어있지 않은 건 내용이 아예 없어서가 아니라 중요한 거 위주로만 수록해 드리다 보니까 내용을 넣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약기에는 국제학회가 많이 창설이 되면서 연구가 활성화됩니다. 1960년대에 학술단체가 많이 설립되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1980년대 이후로는 운동심리학과 스포츠심리학이 분리되면서 스포츠 심리학이 점점 부각되고 각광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표 밑에 설명 보시면 운동과 정신건강의 주제들을 분석하는 연구가 근대 운동심리학의 시작이고요. 미국의 응용 스포츠 심리학회의 스포츠 심리 컨설턴트 자격제도는 미국 올림픽위원회가 채택할 정도로 권위를 인정받았고 AASP의 스포츠 심리 컨설턴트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박사학위와 함께 일정 시간의 현장 수련이 요구된다. 참고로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2번 스포츠 심리학의 역사입니다. 1990년대 이후 미국과 영국, 캐나다, 한국 등의 국가에서 스포츠 심리학 전문가에게 자격을 부여하는 제도를 도입합니다. 이 시기는 1991년이고요. 2004년에 한국 스포츠 심리학회에서 스포츠 심리상담사 자격제도가 도입됩니다. 학력이나 수련활동, 연수 등의 기준에 따라 1, 2, 3등급으로 자격등급이 구분되고 2급과 1급의 경우 현장 수련과 슈퍼비전이 필수적으로 요구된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한국심리학회가 설립된 건 1946년이었고요. 한국스포츠심리학회가 설립된 거는 1989년입니다. 참고적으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3번 스포츠 심리학의 영역과 역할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더 상세히 보실 텐데요. 대략적인 흐름만 보고 가겠습니다. 1번 스포츠 심리학에 나오는 성격, 동기, 정서, 불안, 인지, 집단 응집력, 상담 기술 및 방법 등은 3단원에서 보실 거고요. 참고로 스포츠 심리학 전문가는 연구하고 교육하고 상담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세 가지 역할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연구를 하고 논의를 하고 하는 역할도 하고 교육을 하고 강의를 하는 역할도 하고 선수 심리 상담이나 일반인 심리 상담과 같은 상담의 역할을 한다. 연구, 교육, 상담 역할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2번 운동 제어, 3번 운동학습, 4번 운동 발달은요. 2단원에서 보실 거예요. 거기서 더 자세히 보실 거고요.
5번 운동심리학은 5단원에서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5번 운동심리학 설명 보시면요. 신체 활동에 영향을 주는 사회인지적 요인을 찾아내는 것과 운동에 따른 심리적 혜택을 분석하는 것이다. 지속적인 운동 참여와 그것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개인의 정신건강에 관한 연구 분야다. 즉, 운동 행동의 변화와 실천을 통해서 어떠한 심리적 효과가 있는지 그러한 내용을 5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러이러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구나 큰 흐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1단원입니다. 감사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멘트를 소리내서 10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스포츠 지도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한다. 꼭 10번을 소리내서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소리내서 따라하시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